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사무엘상 파노라마 십일 장입니다. 사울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 십일 장은 십 장 마지막 절과 관련이 됩니다. 어떤 비류는 가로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드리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그는 잠잠하였더라고 말씀합니다. 십 장 이십칠 절. 즉 사울을 가리켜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왕으로 인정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사울을 어떻게 대해주셨는가? 비류들 같이 무시하셨는가? 아니면 높여주셨는가? 본장의 중심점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사울을 왕으로 높여주셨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장의 핵심적인 단어는 구원입니다. 모두 세 번 나옵니다. 삼 절, 구 절, 십삼 절. 저들은 말하기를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고 십 장 이십칠 절 멸시하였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 오늘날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하고 십일 장 십삼 절 사울을 들어서 구원을 베푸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장의 주제가 사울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물음이 가능하게 됩니다. 왕을 구한 것이 하나님을 버린 것이 되어 기뻐하지 않으시면서도 하나님께서는 어찌하여 사울을 들어서 구원 행사를 베푸셨단 말인가? 세 단원으로 나누어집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삼 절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너의 종이 되리라. 둘째 단원 사 절에서 십일 절 내일 너희가 구원을 얻으리라. 셋째 단원 십이 절에서 십오 절 여호와께서 오늘날 구원을 베푸셨음이라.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오 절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너의 종이 되리라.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를 대하여 진침해 모든 사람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일 절. 암몬 사람이 길르앗 야베스를 침공해 온 것입니다. 길르앗은 요단 동편에 있는 곳으로 갓 지파의 영지입니다. 출애굽 당시의 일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의 떼가 있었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가축에 적당한 곳인지라. 민수기 삼십이 장 일 절. 그리하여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요단강 건너편 가나안 땅에서 기업을 얻지 아니하고 그곳에 주저앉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두고두고 확언이 되었습니다. 참으로 길르앗은 가축에 적당한 곳이긴 하였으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하기에는 적당한 곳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야베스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에게 이런 우리에게 일의 유예를 주어 우리로 이스라엘 온 지경의 사자를 보내게 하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너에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삼 절. 암몬 사람들이 이 요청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전적으로 이스라엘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에 구원할 자가 있겠느냐 하고 멸시한 것입니다. 자, 대두된 화두가 무엇인지 주목하십시오. 구원입니다.
야베스 장로들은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너에게 항복하겠노라고 말합니다. 암몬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구원할 자가 있겠느냐고 이래의 말미를 줍니다. 암몬 사람들만이 무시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도 사울을 가리켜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십 장 이십칠 절 멸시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태도를 취하실까요? 사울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가 보자 하고 관망하고 계실 것인가? 둘째 단원 사 절에서 십일 절 내일 너희가 구원을 얻으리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 노가 크게 일어나서 육 절 암몬이 침공해 왔다는 것과 그러할지라도 구원자가 없으므로 백성들이 소리 높여 울고 있음을 알게 된 사울은 하나님의 신의 감동에 의하여 의분이 크게 일어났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중요한 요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는 내가 예선에 놓은 왕이 아니라 사람들의 요구에 의하여 주어진 왕이다. 너가 과연 이스라엘을 구원하나 두고 보자 하는 식으로 방관하시거나 멸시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이는 사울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이름과 기업인 십 장 일 절 이스라엘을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그러했던 사울이 훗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이 사시는 골리앗이 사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모독하였을 때에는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고 십칠 장 십일 절 의분이 일어나기는커녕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어떤 차이입니까? 지금은 사울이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이 되어 의분을 발하고 있으나 그때는 이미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난 뒤였기 때문입니다. 십육 장 십사 절. 구약시대에도 성령의 역사는 있었습니다. 신약시대에는 영원토록 함께 하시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구약시대에는 임시적이었음이 다른 점입니다. 그때는 다윗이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이 되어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간데 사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고 십칠 장 이십육 절 의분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을 계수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이요 유다 사람이 삼만이라. 무리가 온 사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 너희가 구원을 얻으리라 하라. 사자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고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구 절 이튿날에 사울이 백성을 삼대에 나누고 새벽에 적진 중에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십일 절 묻습니다. 이것이 사울의 공로입니까? 여호와의 신의 능력입니까? 셋째 단원 십이 절에서 십오 절 여호와께서 오늘날 구원을 베푸셨음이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이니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십이 절 사울에 의하여 대승을 거두게 되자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지 아니하고 멸시하던 자들에 대한 보복이 대두된 것입니다. 결론 부분의, 결론 부분의 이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십일 장의 기사가 하나님께서 사울을 백성들 앞에서 높여주시기 위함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 당시 모세가 죽은 후에 그의 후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로 알게 하리라고 여호수아서 삼 장 칠 절 여호수아를 백성들 앞에서 높여 주셨던 것입니다. 사울 자신도 이를 깨닫고 있었습니다. 이를 알았기에 이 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날 이스라엘 중에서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고 십삼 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용맹은 육적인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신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구원하신 날에 자신이 구원한 양 자고하여 자신을 멸시하던 형제들에게 앙갚음을 한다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높아지는 일은 비방하는 자를 제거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포용함으로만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때 필요한 것은 온 백성과 화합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 사울로 왕을 삼고 거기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십오 절 여호와 앞이란 말씀이 두 번 거듭됨으로 강조적입니다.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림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와 백성 상호간의 관계가 한마음 한뜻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일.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셨습니다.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삼. 백성들 앞에서 높여주셨습니다. 사. 모든 백성을 화목제를 통하여 하나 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더해 주실 수 있는 것이 무엇이 남았겠습니까? 하나님은 사울에 대하여 결코 차별 대우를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사울의 치적은 너무나 빈약해 보입니다. 왕으로 세움받아 사십 년 동안 다스리는 중에 성경에 기록된 가장 잘하고 유일하다 할 만한 선정이 십일 장의 기사입니다. 훗날 야베스 사람들은 비참하게 생을 마감한 사울의 시체를 수습하여 안장해 주므로 입은 은혜에 보답을 합니다. 이제 사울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요 제비로 뽑힌 왕이요 백성을 구원한 왕으로서 명실상부한 왕이 된 것입니다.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십사 절. 하나님께서는 형제에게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아, 형제를 들어서 우리, 우리죠. 우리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을 크게 쓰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결코 차별대우 하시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